아멘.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야. 자, 다시 한번 너는, 자, 초롱초롱 빛나는 눈으로, 이렇게 숨치리하게 뜨지 말고 초롱초롱 빛나는 눈으로 옆 친구에게 시작. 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야. 아멘. 자, 우리 선생님 항상 선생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laughs> 계획이세요. <laughs> 아멘. 자, <laughs> 얘들아, 지금 벌써 오늘 설교 제목, 자, 외쳐봅시다. 한다면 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한다면 하시는 하나님.
한다면 하시는 하나님.
자, 얘들아, 지금 2022년 1월이 벌써 지나가고 있죠? 오늘 벌써 2월 첫째 주야. 와, 진짜 2021년 12월 31일 마지막 순간을 보낸 게 정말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어요. 정말 빠르게 지나가죠. 친구들, 새해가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꼭 하는 일들 있죠. 뭐예요? 떡국 먹는 거? 맞아. 그것도 하고. 떡국 먹으면서 막 뭘 다짐하지? 뭐 해요? 새해 목표를 세워요. <laughs> 맞아요. 새해 목표를 우리가 보통 많이 세워요. 그죠? <laughs> 그래서 노트에 아마 책상 위에 이렇게 노트로 열심히 써서 적어놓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가족들이 모두 볼 수 있는 뭐 냉장고나 이런 데 써서 붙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자기 마음에 새겨놓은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건데요. 이 목표가 뭐냐면 달성하려고 하는 바람직한 미래의 상태, 이게 바로 목표래요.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생각하면 참 기분이 어때요? 좋아지죠. 아직 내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곧 이루게 될 미래의 나의 멋진 모습을 기대하며 우리는 목표를 참 좋아해요. <laughs> 전도사님이 이게 대신방을 하면서 친구들한테 꼭 묻는 게 새해 소망이 뭐예요? 새해 목표가 뭐예요? 꼭 묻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이 하는 대답이 뭔지 알아요? 의외로 이게 많아. 공부 잘하기요. <laughs> 그리고 키 좀 많이 크게 해주세요도 많고요. <laughs> 그리고 친구 잘 사귀고 싶어요. 또 좋은 반편성이 돼서 친구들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하는 거예요. 또 꿈을 찾아가는 거예요. 또 어떤 친구는 성경통독 <laughs> 1독 완주하는 거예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할렐루야. <laughs> 아멘. 참고로 작년에요. 2021년 작년에 10대들을 대상으로 한 1000명에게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10대니까 우리 친구들 뭐 초등학생, 또 중학생, 고등학생 있겠죠. 이렇게 10대들을 대상으로 새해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가요? 있나요? 하고 했더니 그래도 의외로 대부분이 있대. 그러니까 우리는 다 이렇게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대부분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1번지가 뭐였냐면 우리 친구들하고 비슷해. 성적이 <laughs> 오르는 거야. 성적이 오르는 게 가장 큰 목표고, 또 다이어트 하는 거 혹은 키 크는 거, 그리고 또 취미생활을 시작해보는 거, 친구 많이 사귀는 거 등등 이렇게 10대들의 목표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설문조사를 보게 됐어요. 자, 근데 우리는 누구나 이렇게 크고 작은 목표들을 날마다 세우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크고 작은 노력들을 해야만 하죠. 때로는 장기간에 걸쳐서 혹은 단기간에 걸쳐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요. 그런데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연말을 생각해 보세요. <laughs> 우리가 1월 1일 열심히, 전도사님들 맨날 가족끼리 그런 거 하거든. 저번에 보여줬던 그 에그타임 안에 쪽지를 색색깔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짐들을 다 쓴단 말이에요. 올해는 서로에게 축복의 말하기, 뭐 <laughs> 서로를 더 섬겨주기 막 이런 거 열심히 쓴단 말이에요. 근데 12월 마지막 주 되면 그걸 딱 펼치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드는지 알아요? <laughs> 막 절망감이 쏟아져. <laughs> 아니 내가 한 해 동안 뭘 했지? 막 이런 마음이 쏟아질 때도 있어. 이처럼 우리가 목표를 세운다고 해서 다 이루지는 않아요. 물론 이루는 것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친구들, 이 세상에서는요, 한 번 정하신 목표와 계획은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분이 있대요. 혹시 누군지 알아요? 혹시 누굴까요? 그런 사람 주변에 있어요? 내가 세운 목표는 뭐든지 다 이루는 사람 주변에서 본 적 있어요? <laughs> 쉽지 않죠. 그런데 정말 한 번 정하신 그 목표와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있다는데 우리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니라. 아멘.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뜻하신 일은 반드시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취! 다시 말해 이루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요, 못하시는 게 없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한다면 한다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 하나님이 자신이 계획하신 일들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우리 그 모습들을 오늘 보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우리 친구들 보니까 누가 등장했어요? 기억나는 등장인물들 다 한번 외쳐보세요. 오늘 발람, 발락, 또 주인공들 다 안 나왔어. 또 하나 주인공 있는데 나귀. <laughs> 맞아요. 오늘 동물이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있었는데 동물이 말하는 그런 내용들을 오늘 봤죠. 전사님 오늘 이 민수기 22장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모든 세상 그 동물 애니메이션의 그 원조는 민수기 22장이다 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야기가 참 재밌기도 하면서도 정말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는 내용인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여러분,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드디어 가나안을 향해 가는 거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죠.
이스라엘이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드디어 가나안으로 향해 가는 마지막 막바지 여정에 이제 이르기 시작합니다. 자, 지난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잘 기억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 에돔이라는 곳에 이제 가나안을 향해 가려고 이 왕의 대로라는 평탄한 길로 가려고 했다가 누가 막아섰어요? 에돔 왕이 막아섰죠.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에돔하고는 아주 그냥 원수지간이라고 했죠. 그래서 에돔 왕이 딱 막아서죠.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야 했죠. 광야길로. 다시 광야로 가야 했어. 끔찍한 그 광야 생활을 다시 시작하려니 입술에서 뭐가 튀어나왔었어요? 불평불만, 그 습관적 불평불만 터져나와서 결국 무슨 사건이 있었어요? 놋뱀, 그쵸? 불뱀에 물려가지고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구원하시는, 그것은 곧 나중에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는 이야기를 전수했었죠. 아무튼 이런 놋뱀 사건이 있은 후에 여러 가지 하여튼 <laughs> 사건들을 거쳐서 다시금 가나안으로 향해 이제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압, 에돔을 지나 이 모압이라는 곳에 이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모압에 그 아모리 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이제 요청해요. 에돔 왕한테 요청했듯이 친절하게 요청합니다. 저희가 이 모압 아모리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부탁을 해요. 그런데 이 아모리 왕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안 돼요 <laughs> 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또 다시 광야길을 갔을까요? 아니야, 이번에는 좀 달라. 이번에는 <laughs> 하나님이 아주 담대한 용기를 주셔서 이 모압 왕이 먼저 선제 공격을 해오는 거야. 니들이 감히 우리 땅을 넘봐? 하고 공격을 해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두들겨 맞고만 있으면 돼요? <laughs> 안 되잖아요. 근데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모압과 이스라엘에서 전쟁을 하여서 누가 승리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모압 땅을 차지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너희들 사해 알아요? 염해 들어봤어요? 아무튼 여기 요단강 동쪽 땅인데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동쪽 땅을 하나님이 차지하시도록 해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에 먼저 맛배기를 보여주시는 거야. 얘들아, 너가 나의 말에 순종하면, 너희가 나를 의지하면 이거 땅 차지하는 거 아무 일도 아니야 하면서 하나님이 먼저 이렇게 작게 맛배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경험을 하고 이제 아모리 왕을 무찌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땅이 바로 따라해봅시다. 암몬. 자, 암몬 접경이라는 곳을 정복하게 되어져요. 근데 이 암몬 접경으로 가려고 하는 중에 이 모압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전쟁하는 모습의 소식을 계속 들으니까 마음이 어땠을까? 막 쫄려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모압 왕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기도 점령당할까봐, 자기들도 점령당할까봐 겁이 나가지고요. 그 발락 왕이, 이 왕의 이름이 발락이에요. 발락. <laughs> 이 발락 왕이 선지자 한 명을 매수해 옵니다. 그 누구냐면 이름이 따라해봅시다. 발람.
이름도 비슷하죠. 왕의 이름은 발락이고 선지자 이름은 발람이에요. 아무튼 그 발람을 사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도록 하려고 이제 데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발람 왕이 처음에 좀 양심이 있었는지 <laughs> 거절을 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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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못 갑니다 라고 이렇게 하죠, 처음에. 그런데 이 발락 왕이 머리를 쓰기 시작해요. 이래도? 하면서 <laughs> 뭐가 이래도일까요? <laughs> 어마어마한 보화들을 보여주면서 자자자자 잘 생각해 보세요. 그냥 입술로 저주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서 저주 한 번만 하시면 돼요. 하면서 이 엄청난 보화들을 반짝반짝 보여주면서 이 발람 왕의 마음을 빼앗기 시작하죠. 결국 이 발람은 이 유혹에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러 모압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지만 이것을 누가 싫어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이것을 싫어하셨죠. 하나님 뜻이 아니니까요. 결국 하나님은 이런 발람 이런 모습을 향해서 하나님 진노하셨어요. 결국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향해 저주하러 가려고 하는 이 발람 왕을 막으시기 위해서 여호와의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막아서죠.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모압 왕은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하였지만 결국 그 일을 이뤄요 못 이뤄요? 못 이룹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그의 발람의 입술을 통해 오히려 이스라엘을 복주시는 입술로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였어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는 게 목적이잖아요. 계획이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 막아서려는 왕들이 등장했어요. 지금까지 계속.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땅을 뚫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어떻게 복을 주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자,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다.
불가능이 없으시다. 한마디로 미션 임파서블이에요. <laughs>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에요. 자, 하나님은 발람에게요, 너 모압을 향해 가지도 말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도 말라 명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람은 어디로 간다고요? 모압을 향해 갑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요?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이 모압을 향해 가는 이 발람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죠. 여기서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하나님의 천사를 말해요. 그 천사가 이 발람이 가는 길을 막아서려고 딱 버티고 서 있는 거죠.
그냥 서 있기만 한 게 아니라 엄청난 <laughs> 검을 휘두르면서 <laughs> 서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이 발람이 자신의 그 나귀를 끌고 지금 모압을 향해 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근데 이 하나님의 사자, 칼을 빼어들고 당장이라도 쳐서 죽일 듯한 이 무서운 하나님의 천사를 <laughs> 본 건, 가장 먼저 발견한 건 발람 선지자가 아니고 누굴까요? 나귀였어. <laughs> 나귀가 참 신령하지? 그래서 이 나귀가 이걸 보고 어땠을까요? 전진할 수 있었을까요? 뭐 죽을 일이 있어? 절대로 전진 못하죠. 전진하지 못하고 막 낑낑거리고서 막 이렇게 몸소리 치면서 막 이렇게 버티고 서 있는 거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도 발람은 자신의 그 욕심, 그 재물에 대한 그 욕심에 눈이 가려져 가지고 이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대체 나귀가 왜 이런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막 이렇게 채찍질을 하면서 나귀를 계속 끌어당깁니다. 근데 웬일이에요? 이번에도 막 칼을 휘두르는 하나님의 천사가 길을 딱 막고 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귀는 또다시 깜짝 놀라가지고 이 울타리 담벼락에다가 자신의 몸을 막 비비죠. 그러니까 주인의 다리가 어떻게 됐겠어요? 주인의 다리가 담벼락에 비비니까 얼마나 아팠겠어. 야! 하면서 나귀를 또 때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나귀는 지금 주인보다 더 무서운 게 누구예요? 칼 빼들고 서 있는 여호와의 천사, 하나님의 천사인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자가 서 있는 것이 나귀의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못 보는 이 주인은 어리석게도 나귀만 딱 패고 있는 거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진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만 주저앉습니다. 왜요? 이 나귀가 그 하나님 천사를 계속 보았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요. 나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주인이 이 나귀가 진짜 어리석고 게으른 줄만 알고 막 또 후드려 팹니다. <laughs> 그때서야 이 나귀가 입을 열어요. 얼마나 속이 답답했는지 이렇게 말하죠. 28절 5학년 시작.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자, 30절 6학년 시작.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오늘 6학년 안 왔어요? 6학년 어디 갔어요? 6학년! 손 번쩍! <laughs> 예슬이 오랜만이야. <laughs> 자, 6학년. 6학년 친구들 30절 입을 열고, 나귀도 입을 열었는데 우리도 입을 열어서 크게 외쳐봅시다. 시작! 나는 당신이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자, 보세요. 지금 누가 나귀 입을 열었다고 아까 28절에 나왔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여셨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나귀가 하는 말이, 아니 주인님, 제가 주인님 태워다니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행동하는 거 보신 적 있어요? 제가 주인님한테 이렇게 하는 버릇을 보신 적 있으세요? 하면서 도대체 왜 나만 갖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지금 나귀가 입을 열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laughs> 전도사님이 이걸 보면서 얼마나 웃기는지. 전도사님 집에 강아지를 키우잖아. 행복이를 키워보지만 아무리 전도사님이 강아지가 이뻐서 강아지와 교감을 잘 한들 이 강아지가 전도사님한테 엄마, 엄마 사랑해요 라고 말을 하진 않아요. 그냥 어우 하고 이렇게 짖기만 하지 절대 말하는 걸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 근데 설 연휴 때 전도사님 피터래빗 2가 나왔길래 가족들과 함께 봤어요. 너도 혹시 피터래빗 2 봤니? 1은 봤지? 아무튼 <laughs> 그 피터래빗에서 그 토끼들끼리 자기들끼리 막 그 마을 자기네 동네 안에서 막 말하고 그러잖아. 근데 사람하고 말을 하진 않잖아, 그죠? 근데 이 피터래빗들이, 이 토끼들이 사람하고 말을 하는 순간이 있더라고. 자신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laughs> 자신들이 다급해진 순간에는 입을 열어서 사람하고 얘기를 하더라고. 아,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 모든 애니메이션의 원조는 성경이구나 <laughs> 하면서 보게 되는데, 아무튼 그 애니메이션을 보면서도 아, 얼마나 속답답했으면 하나님이 이 나귀 입을 열어서까지 이 발람을 깨닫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발람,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발람을 심판하시려고 지금 하나님의 천사, 사실 심판하는 천사를 보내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눈이 어두운 발람을 보지 못했지만 오히려 나귀가 그것을 보고 저지했죠. 더 이상 앞으로 나가죠. 만약에 나귀가 아니었으면 진작에 이 주인 어떻게 됐어요? 죽었을 거예요. 나귀가 사실 살린 거죠. 나귀는 생명의 은인이에요. 때려야 할 대상이 아니고. 근데 도대체 하나님은 왜 동물의 입을 열어서까지 이 발람의 어두운 영안을 왜 이렇게 일깨우게 하시는 걸까요? 왜? 뭐 때문에? 그 저주하러 가라는 그 행동을 막으시기 위해서죠. 그럼 도대체 그 저주하는 거, 그 말 한마디 저주하는 것뿐인데 그걸 왜 막으시냐는 거야. 자, 따라해봅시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바로 이 모든 상황, 심지어 동물까지도 이 상황을 통제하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지 우리 창세기 15장, 이거 되게 중요한 말씀이라서 우리 이건 좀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내 자손은 사대만에 이 땅으로 자, 보세요.
돌아오리니.
하나님께서 애굽, 여기서 이방의 객이라는 건 이방, 다른 나라. 이 다른 나라가 어디를 말하는 걸까? 어디요? 애굽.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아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서 그 애굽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괴롭혔죠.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바로왕에게 뭘 내리셔서 10가지 재앙 내리셔서 징벌하셨죠. 자, 언약 이루고 계시는 거 보여요? 자, 그 후에 10가지 재앙 심판 후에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큰 재물을 얻게 하시고 나오게 하셨어요? 안 나오게 하셨어요? 출애굽하게 하셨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렇죠? 여기까지 하나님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어. 그죠? 그리고 지금 비록 말 안 들어가지고 그랬지만 광야에서 몇 년? 40년 동안 뺑뺑이 돌고 드디어 이 땅이 어디예요? 어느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돌아오리니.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어요? 아니면 멈춰서 있어요? 가고 있죠. 그런 여정 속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이 발람 선지자를 막아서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감히 그 누구도 막아설 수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요, 이 나귀의 입을 여서셔라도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이 악한 계획을 하나님은 반드시 막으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세요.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멘. 자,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요 불가능이 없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이 백성들을 온 세상에 복이 되게 하시려고, 이 백성을 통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멈추지 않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비록 우리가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 지금 우리가 예배드릴 현장이 쉽지 않아요. 그렇죠? 사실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나오는 거 엄마 아빠의 탁월한 믿음도 있으시지만 우리 친구들도 믿음 없으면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와요. 하나님 믿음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죠. 참 쉽지 않아요. 교회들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경산중앙교회 <laughs> 주일학교는, 우리 소년부는 정말 하나님 은혜로 이 자리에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정말 교회들마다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나? 아니, 살아계시면 어떻게 코로나가 2년이 넘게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어? 아니, 3만 설마 그 들어보지도 못한 숫자가 우리나라에? 막 이러면서 마음이 너무 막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보내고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은 순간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멈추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자, 따라해봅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은 그 불가능이 없으신 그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누구를 통해서 이루시냐? 따라해봅시다. 바로 나. 자, 바로 나. 다시 한번 바로 나. 자, 나를 통해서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자, 함께 따라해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분별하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오늘요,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아니 순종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자기 뜻대로 하고 있는 이 발람 선지자의 모습을 보았어요. 사실상 이 발람 선지자라고 하죠. 이 선지자는 원래 성경에서 말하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사람이 선지자거든요. 근데 이 발람은 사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저기 이방 나라 사람인데 말은 선지자지만 사실은 그 이방 나라의 점을 치는 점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이방인 점쟁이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세요. 아주 친절하게, 은혜롭게. 어떻게 해요? 너 이스라엘 향해 저주도 하지 말고 모압을 향해 가지도 말아라. 하나님 이렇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셨단 말이야. 근데 알아요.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정확하게 안단 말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왜 흔들렸을까요? 뭐 때문에요? 돈. 맞아. 돈을 사랑하는 그 욕심, 마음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뜻을 알면서도 흔들릴 정도가 아니라 이미 넘어가고 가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당장 눈앞에 펼쳐진 이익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이 당장 눈앞에 펼쳐진 이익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사람이에요. 눈앞에 당장 보이는 것에 마음이 빼앗기기 마련인 게 사실은 사람이에요. 자, 결국 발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주의 깊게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 내면의 소리에 반응하게 되어지죠. 그러다 보니 결국 모압을 향해 가버리잖아요. 그때 이제 이 나귀를 통해서 나귀가 입을 열어가지고 발람에게 이 사실을 깨우쳤을 때 그 앞에 죽음의 천사가 서 있는 것을 이 나귀를 통하여 깨닫게 된 그 순간이라도 빨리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서 뭐 해야 됐을까? 회개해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욕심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하나님 뜻 알면서도 불순종하여 갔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게 사실은 정상적인 발람 선지자의 반응이어야 했지요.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결국 모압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발락 왕과 함께 이 발람 선지자는요, 우상을 섬기는 우상 신전에 가서 이 모압을 향해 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일을 하려고 발걸음을 옮긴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들도요, 이 발람 선지자만의 얘기는 아닐 거야. 우리도요, 우리의 욕심에 눈이 가려지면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내 뜻대로 하려는 경향, 내 뜻대로 하려는 의지, 내 뜻대로 하려는 몸부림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laughs> 방학 동안 막 동생하고 막 동생을 나귀 때리듯이 막 때리는 언니 오빠들 있죠. 안 되는 거 알면서도 그냥 미워 죽겠어가지고 막 한번 이렇게 때릴 때 있죠. 하나님 뜻 아닌 거 알면서도 우리 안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분별력 있게 행동할 수 있을까? 그건 다름 아닌, 따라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곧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안에 분별력을 가져다 주게 하시고 분별력 있는 행동을 이끌어내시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 아침마다 맨날 뭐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일독하고 있잖아요. 지금 2월이 벌써 시작되었는데 지금 레위기 이번 주 마무리되는 거 알죠? 벌써 우리 레위기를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아침마다 읽는 건 다름 아니라 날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예요. 물론 전도사님 알아요. 우리 친구들 좀 켜놓고 <laughs> 엎드려 있는 거, 그리고 뒤로 벌라닥 넘어지는 모습, 그리고 눈을 떴는지 감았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 그렇게 생각해. 어떤 모습이든 이 자리에 참여하려고 의지를 가지고 나오는 이 친구들의 모습을 하나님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 아멘? <laughs> 전도사님이 봐도 눈 부시시 머리 부시시 해가지고 얼마나 부시시한지 심지어 화면도 못 켜는 친구들이 더 많은데 어째 전도사님도 만만치 않아 사실 아침에는. 근데 그런 상황의 모습 상관없이 오늘 이 하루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려는 그 몸부림 하나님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분별력을 주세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말씀을 읽다 보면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알게 돼. 그러다 보니 내 안에 죄악의 유혹들이 막 발람처럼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필터 알죠? 필터링처럼 딱딱 걸러져. 아, 이거 하나님 뜻. 아, 이거 죄악이야. 하나님 뜻, 이건 죄악이야. 하나님 뜻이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오토매티컬하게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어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인도하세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이 일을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아직까지도 <laughs> 전도사님, 진짜 전도사님 올해 목표도 그거였거든요. 우리 친구들하고 끝까지 말씀을 완독하는 거. 근데 100명 단위 친구들이 지금 계속해서 선생님과 함께 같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 지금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들어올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또 개학도 했는데 개학하면 우수수수수 떨어지는 거 아니야? 막 마음속에 여기 어딘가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세상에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여전히 지금 6월 시작됐는데도 여전히 이 멤버가 계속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믿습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아, 난 한 번도 못 돌아갔는데 이런 친구들 있지. 괜찮아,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요. 내일부터 도전하면 됩니다. 아멘. <laughs> 아무튼 어떤 모양새로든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분별력을 갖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마지막으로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 개학했어요. 그리고 곧 3월 새학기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이 세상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5학년 되고 6학년 되죠? 또 새로운 것들이 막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유혹들이 막 다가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의 영안이, 우리의 영적 시력이 우리 친구들 한 3.0 되면 좋겠어. 말씀으로. <laughs> 우리의 눈 시력은 막 0.5 막 이럴지라도 우리의 영적인 시력을 정말 뛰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엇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위대한 우리 소년부 친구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자, 우리 전능.